오, 시간도 딱 좋아요. 열 시.
열 시. 화장실 들렸고, 지금 오늘 온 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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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둥산에 왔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강원도 정선에 있는 민둥산을 올라보려고 왔고, 여기 증산초교 여기다 주차를 했습니다. 주차장이 엄청 넓지는 않은데
무료. 화장실이 있다는 점.
<laughs> 뭐 매점, 편의점 이런 건 없고 화장실은 있습니다. 저희는 증산초교에서 갈 거예요.
여기도 억새가 유명하네.
어, 주차하고 여기 나무 데크길이 있거든요. 여기로 올라가면 됩니다. 아, 여기도 주차...
대신 화장실이 없다.
아, 여기 바로 초등학교 앞에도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요. 널널하네요. 길이 뭔가 폭신폭신하다. 어, 원래 이렇게 갈림길이 바로 나오나?
저는 그렇게 봤어요.
아, 그래? 증산초교 옆에 들어와서 바로 갈림길이 나왔고, 급경사, 완경사. 그래서 올라갈 때는 급경사로 올라가서 완경사로 내려올게요.
예.
다 계절이 계절인지라 모기가, 모기가 많을지도 모르니까 짠! 급경사 쪽으로 올라오면 경사가 거의 바로 시작되거든요. 근데 지형이 막 험한 느낌은 아니어서 어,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소리가 너무 좋다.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제가 여기 후기를 몇 개 봤거든요?
어.
근데 시작하자마자 급경사, 완경사가 나뉘잖아요.
어. 어.
근데 초보들은 <laughs> 완- 완경사라면서 이게 무슨 완경사냐고 하고, 고수들은 <laughs> 급경사인데 이게 무슨 급경사냐고 리뷰가 다 달라요.
어. 어. 아. 어. 개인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급경사 코스로 한 오 분 정도 오르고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아요.
응, 네. 아, 매점이 여기 있네.
그냥 급경사로?
매점 안 들려도 돼?
저는 상관없어요.
그래? 여기 이정표에는 이쪽 방향에 매점이 있대요. 근데 얼마나 가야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몇 킬로미터 써 있었으면 좋았어.
그니까. 그리고 갔는데 커피가 안 팔 수도. 설마 커피를 안 팔겠어?
젊은 사람들 되게 많다.
응. 여름에 여기 진짜 많이 온대. 급경사로고 고고. 증산초교에서 한 사백 미터 온 지점에 이정표가 있었고 급경사 방향으로 다시 갑니다. 근데 여기는 딱 보자마자 아, 이, 여긴 진짜 급경사 맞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데크로 된 계단길이 나오고요. 그래도 비교적 오르기 쉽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렸는데 햇빛이, 해가 빼꼼빼꼼히 보이고 있습니다. 천국의 계단 스타일인데? 허벅지 근육을 아주 <laughs> 불태우면서 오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나의 판단이 잘못됐다.
왜?
긴 바지 긴팔은 아니다.
<laughs> 아니, 더위도 많이 타면서 도대체 긴 바지 긴팔을 왜 입은 거야?
벌레가 더 싫어.
아, 더위보다 벌레가 더 싫어서? <laughs> 아니, 저렇게 입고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 길쭉길쭉하게 뻗은 나무 좀 보세요. 너무 멋있죠? 날씨가 흐려서 괜찮을 줄 알았지만 지금 저도 땀을 뻘뻘 흘리고 있고 덥긴 덥다.
아, 계단 싫어.
여기서 다시 계단길이 나와요. 저는 이런 계단이 더 힘든 게 약간 지루하고 지겹다고 해야 되나? 길에 약간 변화가 없으니까 인고의 시간. 지금 안경에 땀이 뚝 떨어졌어. 이렇게 등산하면서 땀을 줄줄 흘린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그거 왜 이렇게 줄줄 나냐, 진짜로.
해가 빼꼼빼꼼 하긴 하는데 지금 엄청 쨍쨍한 상태도 아니고 약간 흐린 상태거든요? 그리고 길도 엄청 어렵거나 막 미친 듯이 힘들다 막 이런 구간도 아니에요. 근데 왜 <laughs> 내 몸에선 땀이 이렇게 <laughs> 홍수처럼 쏟아지는 거지? 보이, 보이나? 땀이, 와, 입술은 빼짝빼짝 마르고 색깔도 없고 난 왜 이렇게 초췌하지 싶은데 아, 오늘은 더 하겠는데? 아이 참. 아, 예쁘다.
내가 간 산 중에 땀이 제일 많이 나.
나도 땀 수량 최고입니다. 땀이 아주, 어?
이 킬로그램 빠지겠어. 이 킬로그램 빠지겠어.
제발 빠져라. 그렇게 해서 빠지면 몇 번이고 가지. 어, 땀.
일단 우리 물 충전.
땀 미쳤네, 지금. 와, 땀. 아, 와, 아, 잠깐 눈에 들어갔어, 땀이. 아, 아니, 나 진짜 그렇게 안 힘든데. 왜 몸에서 이렇게 땀이 폭발합니다, 폭발. 땀 폭발. 열 시, 열 시 사십사 분. 근데 아직 풍경에 큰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다. 내 몸에만 변화가 이렇게 있어. 땀이 아주 주룩주룩주룩 흘러. 급경사였다가 살짝 완만해지다가 급경사였다가 뭐 이렇긴 한데 그냥 쭉 오르막길이에요.
응.
땀은 땀인데 <laughs> 공기는 조금 시원해졌어요, 지금. 그래서 길이 너무 예쁜, 예쁜 길이니까 자, 보면서 갈게요. 아, 아, 왜 이렇게 예쁘게 우냐? 무슨 새인데? 진짜 예쁘게 울죠?
어, 쉼터다.
아, 방금 물 마셨잖아. 저기 이렇게 임도길이 나왔습니다. 결국 너무 덥다고 바지 갈아입고 그 처음부터 반바지를 입지. 그 임도길에 있던 쉼터에서 보통 많이 쉬고 이렇게 이 차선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경사, 경사, 경사. 엉겅퀴 예쁘다. 흙이 엄청 젖어서 진짜 그 점토처럼 약간 미끄덩 거릴 수 있어서 좀 조심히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삐뚤빼뚤 다시 계단이 나왔습니다. 허벅지, 엉덩이 운동한다 생각하면서 근육을 쫙쫙 쥐어 짜주면서 계단. <laughs> 근데 생각한 것보다 날벌레가 많지 않다. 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날아다니는 애들이 있긴 한데 올라가면서 막 신경 쓸 정도 막 왜, 왜, 왜 이렇게 하면서 오를 정도 아니에요. 계속 계단을 올라왔고요. 전망대인가 봐요. 오늘 잠시 둘러보고 갈게요. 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이렇게 안개가 껴서 보여도 멋있다.
응.
사우나 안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온 거 아니야?
응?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다 온 거 아니야?
거리 대비 고효율 따달리기.
<laughs> 등산 초교에서 이제 이 킬로미터 올라왔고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한 것 같은데?
어, 진짜 다 왔나 본데?
다 왔나봐! 길 느낌이 지금 다 온 것 같죠?
뭔가, 어, 뭔가 해외 같아.
여기가?
오프로드 온 것 같아.
아, 오프로드. 여긴 길이 뭐 이러냐?
차로 여기까지 올 수 있구나.
여기까지?
차 바퀴인데?
어, 어, 여기까지 차로 올 수 있나 봐요. 풀냄새. 하...
여기가 다 억센가? 가을에?
그렇다고 하는데. 와.
와, 대박. 여기다가 하늘이 파란색이었으면 진짜.
어. 와.
와, 대박이다. 와.
바람에 저 풀이 살랑살랑. 저 앞에 여기 이렇게 옅은 구름이 넘어가는데 제 눈에는 보이는데 잘 안 보이네요. 저 푸르고 싱그러운 길을 지나왔습니다. 정상석. 지금 사람들이 줄 서 있어서 전 천천히 사진 찍을게요. 여기가 해발 천 미터가 그래도 넘는 산인데 이렇게 보면 엄청 높아 보이는 느낌은 아니죠? 와, 저기에 계속 구름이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와, 진짜 예쁘다. 구름 지나가는 거 잘 보이는 것 같아.
와이. 어머나.
지금 다 온 줄 알고 신나게 감탄하고 있었는데 다 온 게 아니었어요. 저길 가야 돼요. 와, 저기가 돌리네라는 곳이래요. 그 여기 주변으로 이렇게 돌 수 있어서 한번 돌아보면서 풍경을 담아볼게요. 아, 사방이 초록초록해가지고 여러분 너무 신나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와, 이 길 너무 이뻐.
어.
지금 딱 이렇게. 와, 너무 이뻐, 여기. 오솔길.
보이시나요? <laughs> 어딨지? 안 보인다. 제가 뛰어보겠습니다. 와! 기분 짱 좋아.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벌이 좀 많아요. 아, 아, 아 너무 예뻐.
동화 같아.
어. 진짜 초원이다, 초원. 와. 아, 저 푸른 딱 초원 사이에 대자로 눕고 싶다. 그럼 벌레들 엄청 달려들겠지? 돌리네에 다 와갑니다. 민둥산은 여름산인 걸로. 여름에 초록초록할 때 와야 되는 걸로. 드론으로 촬영하고 계시네. 풍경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 저쪽으로는 사람이 진짜 안 다닌다. <laughs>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눈에 담고. 풀멍 계속 바라보게 만드는 풍경이에요.
어, 대박. 어, 파래졌어. 맑은, 맑은 민둥산 보는데 이 정도면 맑은 거 아니야?
근데 아까보다 맑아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막 파란 느낌은 또 아니지 않아? 하... 뒤로 하고 가기가 너무 아쉬운 풍경입니다. 맛있다. 증산초교 완경사. 저희 올라올 때는 급경사로 올라왔잖아요. 이번에는 완만한 경사로 내려가 볼게요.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편만? 아,
응.
매미 소리가 아주 우렁찹니다. 내려가는 길은 아주 순탄합니다.
벌써 내려와요?
네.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브 해요?
아, 네. <laughs>
채널 이름이 뭐예요?
어? 여, 여린이 오른당이요.
취미 취미. 예?
여린이 오른당. <laughs>
여린이 오름당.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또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요?
한 십 분만 올라가시면 돼요.
진짜로?
네, 거의 다 왔어요, 진짜로.
고마워요.
네.
유튜브 좋아하는 스타일로.
저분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되게 사교성 좋으신 분이다. <laughs> 난 저렇게 낯선 사람한테 말 잘 못 거는데 저런 분들의 성격이 참 부러워.
음, 맞아.
길 너무 예쁜데요? 내려오다 보니까 또 금세 이렇게 임도길이 나왔어요. 이게 내려가면서 볼 때는 아, 완만한 길이네 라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를 오르막길로 올라오고 생각하니까 <laughs> 두 쪽 다 크게 차이 없는 듯한데? 완경사 쪽으로 가다 보면 매점이 나온다고 했는데 매점이 나오면 뭐 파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매점 언제 나오지? 매점 왜 안 나와? 지금 한참을 그- 내려간 것 같은데 매점 왜 안 나와?
뭐임?
완경사 매점 있다고 했는데 저희 지금 거기 지나왔는데 매점이 왜 없, 왜 없지?
가자.
임도길로 갔으면 나왔을라나? 추천 어떻게 바뀌었어?
급경사로 올라와서 급경사로 <laughs> 내려오기.
초보자들은 한 세 시간 삼십 분 걸린다고 하던데 우린 네 시간 걸렸네.
완전 두 시간 반이 아깝지 않은 산행이었다. 처음에 민둥산 정상석만 봤을 때는 엥? 이게 끝인가 싶었는데 를 보는 순간 이거구나. 이거 보러 왔구나.
대중교통으로도 올 수 있기는 하거든요. 어. 여기 민둥산역이 있어가지고 대중교통으로도 많이 온다는데, 근데 서울에서 오면 어쨌든 거리가 좀 있지만 그 거리가 무색할 만큼 너무 멋진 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방이 초록초록해가지고, 그리고 민둥산 정상 부분만 약간 삭막한 느낌인데 거길 기점으로 그 주변이 온통 초록초록 초록 세상입니다. 어, 돌리네 주변으로 한 바퀴 뺑 돌 수 있게 길이 있어요. 어, 여기는 진짜 갔다 오고 나서 약간 꿈 꿨나 싶을 정도로 길이 너무 황홀했어요, 저는. 어쨌든 아쉬움을 뒤로 하고 하산을 했습니다. 민둥산은 여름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을 추천드립니다. 좀 많이 덥지만 물 충분히 챙기고 선크림 잘 바르고 해서 아무튼 여름에 민둥산 한번 꼭 등산하세요. 저희는 일단 밥을 먹으러 가고 다음 등산에서 또 만나요.